과일 좋아해요, 혹시?
과일도 그냥 좋아하는데 그것도 잘 안 먹어요. 그냥 잘 매일 먹고 이러진 않아요. 그냥.
과일도 별로 잘 안 먹고. 그럼 혹시 청량음료 같은 거, 뭐 콜라나 사이다 이런 과일 주스 같은 거.
그것도 잘. 커피는 좀 한 두세 잔씩 하시작하면.
어떻게 먹어요? 아메리카노 먹어요?
아니 설탕 커피.
설탕 커피. 믹스 커피 말이죠?
믹스는 안 먹어요.
믹스는 안 먹고.
네.
안 먹고. 그럼 혹시 밥 먹을 때 국에 말아 먹는 거 좋아해요?
그 바쁘게 하다 보면 그런 것도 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.
혹시 그럼 국밥 종류 자주 먹어요, 혹시?
자주는 아니고 좀 선호하는, 네.
선호하는 편이고. 국 없으면 밥 못 먹어요, 혹시?
좀 저의 스타일이 좀 그런 것 같아요.
그래.
된장찌개든 뭐든 있으면 좋아요.
국 없으면. 혹시 떡은 좋아해요?
또 안 좋아요.
떡 안 좋아하고. 그러면은 이거 이 정도면은 담배 끊을 정도면 잘하실 것 같은데. 근데 이게 막상 얘기 들어보면은 식이요법이 잘 안 된다 그랬죠.